얼마나 확신을 가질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십만 원 이하는 절대 저평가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략팀장입니다. 자, 구월 십칠일 금요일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칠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헬스케어 종목코드 공구일구구공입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늘 그동안 상승하지 못했던 상승분들을 보여주면서 강하게 반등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 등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라고 해서 뭐 지난 십일 날 이제 셀트리온헬스케어 코스닥 일 등주죠. 어, 구월 시황 분석과 함께 앞으로 구월 시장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이며 그 중에서 일 등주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는 종목 자체 분석은 이전 칠월 달에서부터 계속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왔었죠. 삼성전자를 뒤이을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는 어 이제 지금의 반도체 삼성전자가 있다면 십 년 후에는 삼성이 바이오 시밀러 복제약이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밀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 바이오로직스보다 현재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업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어 그래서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앞으로 실적이 터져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이견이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뭐 성장성이라던가 어, 앞으로의 뭐 실적 이런 것들은 사실 분석이 무의미하다. 일 등이다. 이 말 한마디로 끝났다. 저는 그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스닥 전체 코스닥 일 등주죠. 어, 왜 이만큼 시가총액을 받고 있는지, 왜 이만한 가격을 받고 있는지 라고 물어본다면 뭐 가격이 모든 것을 설명해 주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 어떤 종목보다도 매력적인 종목이다. 다만 자, 지수의 흐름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음, 십만 원, 자, 지지라인 이하로 절대 저평가 구간이다. 사실 여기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우리가 예측하기 어렵지만 내려온다면 좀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내려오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 뭐 그러면 뭐 저희가 손실을 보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비중을 크게 들어가기보다는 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다면 돈을 잃고 싶어도 잃기가 어려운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런데 음, 지금 오늘 지수가 음봉이에요. 자, 시장이 상대적으로 좀 장초반에 흘러내렸는데 아래꼬리 달고 반등이 나오고 있죠. 이 아래꼬리의 반등의 어, 주된 역할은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코스닥 지수를 지켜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시장 전반적으로 지금 구백 종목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고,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이었던 전일 에코프로비엠과 에이치엘비가 강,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코스닥 지수를 이끌어줬는데, 오늘은 그 바톤을 받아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제약이 어, 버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죠.
그래서 뭐 셀트리온헬스케어 삼형제가 지배구조 개편, 뭐 합병 이런 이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또 렉키로나 요게 뭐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이슈를 받고 있는데, 사실 치료제가 뭐 실적을 얼마나 벌어낼 수 있을 것이냐, 음, 그 여부에 대해서도 단기적으로 시장이 관심을 좀 갖고 있는 부분인데, 저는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어, 백신 치료제는 그냥 단기적인 이슈일 뿐입니다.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음, 결국은 그 단기적인 흐름보다 셀트리온헬스케어 바이오시밀러 본 제품에 대한 실적이 우상향하기 때문에 이 기업의 가치는 결국 꾸준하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 오 년 후, 십 년 후 계속적으로 성장할 기업입니다. 여기서 단기적으로 이제 파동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어, 그러나 결국은 기업의 가치로 회귀를 한다. 그럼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이 슈팅은 사실, 어, 백신 치료제, 백신이 아니죠. 코로나 치료제의 이슈로 조금은 오버슈팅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음, 단기적으로 기대감이 확 쏠리면서 투자 심리가 일부, 어, 강세 흐름을 보여줬는데, 다시금 또 이렇게 좀 조정을 받으면서, 어, 이 기업의 가치에 회귀를 한다. 하지만 결국은, 어, 기업의 가치가 계속적으로 성장할 기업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사실 내려올지 몰라요. 이 기업의 가치를 훼손하고 좀 더 내려올 수도 있죠. 하지만 다시 올라갈 것이다. 자, 이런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뭐 믿음의 종목이죠. 그래서 잡아드렸던 십만 원이라는, 어, 이제 round figure가 결국은 이 기업의 가치의 성장성을 이렇게 봤을 때 단기적으로 올해 그리고 내년 상반기, 하반기까지는, 어, 십만 원이라는 이 지지 라인이 절대적인 기업의 가치에 수렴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십만 원 이하로 내려온다면 반드시 매우 높은 확률로 십만 원까지 다시 회귀할 것이다. 자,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는 구간입니다. 물론 뭐 현 구간에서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음, 얼마나 확신을 가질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십만 원 이하는 절대 저평가다. 어, 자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지만, 자, 미국 증시 애플이 지금 육십일 선에서 계속적으로 좀 버텨주고 있어요. 자, 이후 어떻게 이제 반등이 좀 시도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오더라도 육십일 선이 재차 이탈할 수 있다. 어, 이 가능성을 우리가 배제할 수 없다. 이게 포인트죠. 그래서 이제 오늘이 지나면 다음 주부터 추석 연휴가 들어가기 때문에 월화수 이후에 이제 미국은 에프오엠씨도 있고 여러 가지 굵직한 이슈들이 있죠. 거기에 무방비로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는 오늘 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기보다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고, 만약에 월화수 이렇게 막 미국 증시가 반등해서 일 등 종목이 왜 일 등이겠습니까? 좋으니까 일 등이겠죠. 그래서 지수를 상승 견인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걸 놓칠까봐 좀 걱정이 된다면 비중을 줄여서, 어, 매수해 놓고 내려오면 추가 매수하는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면 뭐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종목은 전혀 걱정이 없는, 없는 종목이죠. 안심하고 보유하고 있더라도 안심하고 추석을 맞이할 수 있고, 내려오면 더 thank you죠. 어, 이렇게 관점을 접근한다면 전혀 걱정이 없는 종목이니까, 어, 여유있게, 어, 끌고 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십만 원 기준 잡아드리면서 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어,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렇게 초록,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두세 종목씩 이렇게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구월 십일자 지난주 금요일 거를 클릭해 보시면 어, 자, 이렇게 실시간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쭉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고, 자, 장 시작 전에 미국 증시 상승했는지 하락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쭉쭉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쭉쭉 읽어보시고, 어, 장 시작 삼십 분 전, 그리고 장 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자, 장이 시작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빠르게 장 종목명과 이제 매수가가 추천이 나가는데, 이렇게 두 종목, 어, 두 종목, 금요일장은 두 종목 추천이 나갔고요. 이후에 이제, 어, 이렇게 주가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또 추가적으로 왜 이 종목을 추천했고 왜 상승 이후로 접근을 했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립니다. 쭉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이제 수익률이 되겠죠. 자, 이렇게 어, 매매 일지가 나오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어, 상대적으로 파란불이 작다. 어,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죠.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라는 것은 누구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어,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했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음, 그때 손실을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이제 핵심이 되겠죠. 어, 결국은, 어, 수익은 이렇게 크게 되고, 어, 손실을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렇게, 어, 단타 매매를 이제 이어가게 되면 계좌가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이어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손실은 물려서 막 존버하거나 무분별하게 물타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는, 어, 이런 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에이피 투자 이렇게 무-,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피씨 버전 다운받으실 수 있고, 어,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어, 주식 초보자 분들이 분들에게는 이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이 정도는 아시겠지만, 뭐 메타버스 하면 맥스트, 엠게임, 자이언트스텝 이런 종목들이 바로 나와야 되는데 사실 이게 기본입니다. 근데 이런 것도 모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어 이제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주식 초보자 분들이 어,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를 좀 다운받으셔서 어, 참조를 해보시면, 어, 공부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